안녕하세요. 게임페인 손떨린 아재입니다. 오늘은 최근 핫한 그래픽카드인 AMD 라데온 RX 9700 그리고 9700XT를 이용한 100만원대 라라랜드 원컴 방송 세팅과 그 원리에 대하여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원컴 방송 세팅에 포커스를 맞추어 제작하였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자체의 게이밍 성능에 대해서는 따로 다루지 않을 예정이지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RTX 5070과 5070 Ti와 동급 성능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이 때문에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원컴 방송 세팅과 비교하여 동일 가격 기준 게이밍 향상폭이 거의 30%에 육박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RX 9070과 9070XT를 활용한 금액대별 추천드리는 원컴 방송 견적에 대해선 영상 말미에 따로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영상을 다 보신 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영상에서 특히 원컴 방송 시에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만 추천드렸던 제가 AMD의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고려하기 시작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요. 그건 바로 RX 9070과 9070XT의 인코딩 성능이 향상되었기 때문인데요. 이 인코딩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니터 화면을 그대로 녹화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방송이라는 것이 결국 화면을 녹화하여 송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인코딩 성능이 좋으면 좋을수록 더 높은 화질로 혹은 더 많은 플랫폼으로의 다중 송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종래에는 이 인코딩이라는 작업을 CPU가 담당하였으나 최근에는 그래픽카드가 담당하는 추세인데요. 이 때문에 과거에는 방송 컴퓨터를 맞추려면 코어 수가 가능한 한 많은 CPU를 선택하는 것이 권장되었으나 요즘에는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으며 원컴 게이밍 방송용으로 매우 비싼 CPU를 권하는 업자들은 아직도 바뀐 트렌드를 알지 못하시는 분이거나 의도적으로 비싼 CPU를 팔려고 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잠시 오늘의 이야기에 앞서 인코딩에 관한 필수 용어들을 몇 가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래픽카드에는 이 인코딩을 전용으로 담당하는 특정 회로 부분이 있으며 이는 하드웨어 인코더라고 불리는데 AMD 라데온 그래픽카드에서는 이를 VCN, Video Core Next라고 부르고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에서는 NVENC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참고로 CPU 중에서도 내장 그래픽이 있는 모델에는 하드웨어 인코더들이 탑재되곤 하는데 인텔 CPU의 QuickSync Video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방송에 따라 어떤 방식으로 인코딩, 즉 녹화를 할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코덱이라 불리며 이 코덱의 차이는 영상을 압축하여 용량을 줄이는 알고리즘의 차이이며 대표적인 3대 코덱으로는 H.264, HEVC, AV1이 있습니다.
후자로 갈수록 압축률이 높아져 낮은 bitrate, 즉 인터넷 속도로도 더 높은 화질로의 방송이 가능하지만 대신 더 많은 연산량을 필요로 하게 되므로 인코더의 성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특징이 있어 대부분의 방송 플랫폼에서는 H.264를 이용하고 있으며 유튜브의 경우에만 HEVC 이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 rx9070 그리고 9070XT에 탑재되어 있는 하드웨어 인코더의 성능이 H.264 코덱일 때 25%, HEVC 코덱일 때 11% 향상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낮은 화질과 bitrate일 때 향상폭이 더 크다고 하고 실제로 수년간 AMD 라데온 그래픽카드로 스트리밍 테스트를 해오신 해외 유튜버 에포스복스님의 테스트 결과에 의하면 특정 상황에서는 오히려 엔비디아의 5000 시리즈 그래픽카드를 뛰어넘는 결과를 보이기도 했다고 하는데, 이는 동세대 기준 인텔이나 엔비디아의 하드웨어 인코더에 비해 성능이 0.5세대 이상 떨어진다고 평가받았던 상황이 오히려 역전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깊다고 할 수 있고, 이것이 바로 제가 RX 9070이나 9070XT를 가성비 원컴 방송용 그래픽카드로 고려하게 된 이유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물건은 없듯 한 가지 아쉬운 점도 존재하였는데요. 그건 바로 하드웨어 인코더가 하나만 탑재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사실 이전에 비해 nerf를 먹은 것으로 AMD 라데온은 6000번대 시리즈만 하더라도 RX 6700 이상의 그래픽카드에서는 VCN을 두 개씩 탑재해 주었었는데요. 이것이 7000번대에서는 최상위급인 RX 7900과 7900XT에서만 두 개를 탑재해 주더니 이번 9000번대에서도 gaming 가성비에만 몰빵하기 위해서였던 건지 VCN의 개수는 한 개로 그대로 유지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VCN이 한 개만 탑재되어 있다는 것은 제가 직접 AMD에 연락을 하여 알아낸 사실로 영상 제작일 기준 아직 공식 홈페이지에도 업데이트 되어 있지 않은 사항으로서 본 영상에서 전세계 최초로 공개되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이 때문에 rx9070 혹은 9070XT로 원컴 방송을 하시려는 분들은 Aitum Multistream이라는 OBS의 plugin을 통해 그래픽카드에 부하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다중 송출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게다가 내장 그래픽이 있는 CPU로 컴퓨터를 구성하시게 되면 녹화 또한 가능해지게 되는데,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rx9070 그리고 rx9070XT를 활용한 원컴 방송 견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MD 라이젠 7500F를 이용한 최저가 견적입니다. 가격은 현금가 및 기타 혜택가를 제외한 상태에서의 다나와와 컴퓨전의 최저가를 기준으로 작성하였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래픽카드로 RX 9070을 선택하신 경우 100만원대를 넘어가지 않는 최저가 견적이지만 3사 동시 송출까지 쌉 가능하며 안정성과 확장성이 중요한 방송용 컴퓨터인 만큼 어느 정도 여유 있는 메인보드와 파워를 선택하였는데, 덕분에 추후 CPU를 7800X3D 혹은 9800X3D 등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그래픽카드 또한 5090을 제외하곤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구성입니다. 다만 내장 그래픽이 없는 CPU이기 때문에 녹화는 유튜브의 자동 녹화 기능을 이용하시고 영상 편집을 해야 할 때는 이를 다운로드 받아 편집하셔야 하며, 이것이 귀찮으신 분들은 다음 견적부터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CPU를 9600X로 업그레이드한 두 번째 견적입니다. 첫 번째 견적에 비해 약 20% 향상된 gaming 성능을 자랑하며 CPU의 내장 그래픽이 있어 이를 활용한 녹화까지도 가능한데, 이 때문에 그야말로 모든 것이 가능한 최상위급 원컴 방송 세팅이라 할 수 있는데요. gaming 향상폭이 커 종합적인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 견적으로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견적이고, 특히 9600X CPU의 경우 알리익스프레스 세일 등을 통해 20만원 안으로도 득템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100만원대로도 맞출 수 있는 견적이 되겠습니다. 앞의 견적과 가장 큰 차이점은 메인보드로서 MATX 사이즈가 아닌 ATX 사이즈를 선택하였다는 점인데, 추후 슬림형 인텔의 외장 그래픽카드, 예를 들어 아크 A310 등을 달아줌으로 인하여 추가적인 하드웨어 인코더 Quick Sync Video를 활용, 더 고화질의 녹화 및 방송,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로 대변되는 영상 편집 툴을 이용하게 될 때 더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여지도 남겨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PU를 7800X3D로 업그레이드한 견적입니다. 끝판왕인 9800X3D 다음으로 gaming 성능이 좋은 녀석이며 영상 제작일 기준 9800X3D가 물량 부족으로 인해 심각한 가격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만큼 실질적인 최고 사양의 원컴 게임 방송 견적이라 할 수 있을 것 같고, 앞의 두 견적들과 달리 8코어 CPU인 만큼 다용도로 쓰기에도 매우 좋은 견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원컴 방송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즐겜하세요.
So excited to share with you for the very first time the AMD Radeon RX.
Say both the 9070 XT and 9070 will be available for sale starting March 6th. And in the second